카메라 켰다. 자, 이제 연타를 보여주지. 히트!
왜 잡노?
카메라를 켜면 잡네. 와, 와, 이거 좀 버틴다. 대삼치가 있기도 하고. 와.
뭐야?
아직 얼굴 못 봤어.
삼치 잡았다, 삼치. 삼치 잡았대.
우와.
집에 삼치 없다.
나도 삼치 잡고 싶은데, 와. 삼치는 아닌 것 같아. 힘쓰는 게 너무 쓴다. 부시리 새끼 같아. 부시리다, 부시리. 선장님. 감사합니다. 4대2.
자,
나이스! 4대3! 4대3!
제가 3, 아, 제가 4, 왕돌이 3. 네, 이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자, 연속으로. 자, 레인보우 크롬 지그로 지금 수심 40m권 지금 계속 탐색 중이고요. 프리 폴을 조금 해주다가 텐션 폴로 바꾸고 바닥 찍고 지금 이제 jerking 3번에 릴링 패턴으로 계속 잡고 있습니다. 지금 대삼치, 방어, 부시리 다 섞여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대삼치는 메다급, 방어, 부시리는 한 70, 80 왔다 갔다 합니다. Nice, nice, nice. 네, 오.
우와, 시작하다, 이거.
옆에도 지금 레인보우 크롬 지그 80g 사용 중이고,
나이스!
네.
잠깐만요.
네, 바닥 찍었고요. 빠르게 jerking 2번, 3번 하고 릴링. 덥다 덥다. 캐스팅 해주고 다시 프리 폴 조금 해주다가 자, 다시 라인을 잡아줍니다. 라인을 잡아주는 이유는 바닥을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알기 위함입니다. 이게 줄이 계속 이렇게 풀려나가죠. 줄이 풀려나가다가 바닥을 딱 찍게 되면 일시적으로 멈췄다가 또 이제 배가 흘러가기 때문에 다시 또 이제 또 풀려나가게 됩니다. 네, 속도로 사실 보는 거거든요. 지금 계속 이제 좀 빠르게 이렇게 풀려나가다가, 네, 바닥을 찍었습니다. 세 번 릴링. 지금 포인트를 살짝 벗어난 것 같아요. 여기는 현재 안경섬입니다. 안경섬, 남여도, 북여도 지금 이렇게 두 개의 큰 덩어리로 지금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쪽에서 지금 계속 오전에는 popping으로 부시리 잡고, 이제 해 뜨고는 네, 대삼치와 방어 부시리 이제 캐스팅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딱 포인트가 요 사이입니다. 요 배들 보이는 요 라인의 물골 자리에서 계속 히트를 하고 있고, 지금 랜딩 하다 보면 조류 때문에 이렇게 이제 남쪽으로 내려오게 되는데, 이렇게 오면 이제 선장님이 다시 포인트 이동으로 올려달라고 합니다. 네, 올라가서 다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용 중인 장비는 대삼치 장비예요. NS 매직아이 794 네, 하고 그 다음에 솔티가 구형입니다. 예전 사양이고요. 4500H 아마 10 솔티가일 거예요. 그리고 원줄은 3호에 쇼크리더 지금 80파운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결 채비로 이제 레인보우 크롬 지그 쓰고 있습니다. 80g 쓰고 있고요. 네, 오늘 지금 한 13마리 정도 지금 잡은 것 같아요. 네, 포인트에 도착을 했는데 이번에는 요 물골 자리에서 조금 벗어나서 여기 앞에 여가 있습니다. 지금 파도가 저렇게 깨지는 자리 밑에 여가 있는데요. 물골이 요렇게 대각선으로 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서 이번에는 이쪽으로 아까 그 섬과 섬 바로 앞까지 흘러갔었는데 지금 살짝 먼바다로 흘러나가고 있거든요.
저 끝에 보이는 일본이에요? 일본인 것 같은데? 일본 아니에요?
대마도.
대마도야? 대마도. 일본 맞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저 멀리 대마도가 보이네요.
대마도 일본 아니에요?
이쪽은 거제도입니다. 안경섬, 매물도, 홍도. 네, 역시나 먼바다 쪽으로 지금 배가 약간 살짝 대각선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네, 패턴은 비슷합니다. 방금 이렇게 바닥을 찍고 jerking 크기 3회 이상을 주면은 지그가 물 밖으로 나와서 이제 배로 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수심이 지금 많이 불규칙적입니다. 20m부터 40m까지 여들이 있는 바닥이기 때문에 바닥을 찍었다고 해서 40m일 수도 있고 20m일 수도 있기 때문에 jerking을 많이 하는 거는 좀 위험해서 jerking을 3회 정도로 물고기의 호기심을 끌어준 뒤 릴링으로 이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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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히트!
나이스. <laughs>
왔습니다. 네, 지금 대삼치 방어 부시리가 와 섞여서 나오는 상황이라서
나이스. 왔다 왔다. 아이고 빠졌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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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이스.
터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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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어.
네, 이렇게 바늘털이를 당하기도 하고 대삼치한테 라인이 잘리기도 하고, 지금 방금 이제 바늘털이에서 바늘이 빠진 경우고요. 네, 이런 식으로 패턴을 계속 잡아서 오늘의 패턴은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랜딩을 조금 해봐야 알 수 있어요. 대삼치 같은 경우에 초반에 이제 째다가 스무스하게 올라옵니다, 수면으로. 그러면 이제 대삼치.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밑으로 파고들려는 거는 부시리, 이제 히트하고 막 따라오다가 막 사방으로 설치는 거는 방어. 각각 어종의 그 성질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다 섞여 있어 가지고 히트했을 때는 사실은 잘 몰라요. 수심층도 다 비슷하고. 근데 이제 지금 레인보우 크롬 지그 하나로 다 잡을 수가 있고, 네, 조금 이제 감다 보면 아, 이게 부시리구나, 방어구나, 대삼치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랜딩을 좀 빡시게 못하는 이유는 라인이 가는 것도 있지만 대삼치 같은 경우에는 이빨이 빠져버려요, 세게 하면. 그래서 방어인지 부시리인지 대삼치인지 확신이 오기 전까지는 스무스하게 대삼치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랜딩을 하고 있습니다. 요번에는 수심이 조금 뭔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바닥을 찍었는데도 여 위에 찍었거나 뭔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너무 빨랐습니다. 대삼치도 그렇고 뭐 방어부시리도 그렇고 끝까지 끝까지 감아줘야 됩니다. 요 앞에서도 따라와서 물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이제 물속으로 오도록 로드를 조금 낮춰준 상태로 감아주는 게 되게 유리하고, 입질을 받았을 때 더 빨리 감아주면 다시 바이트 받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입질을 했다고 아 빠졌다고 좌절하지 말고 끝까지 일정한 속도로 조금 더 빨리 이제 변칙적인 액션을 주면서 감아주시면, 네, 저렇게, 네, jerking을 줄 때도 바로 이제 바이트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제 바이트 받기 전에 이 jerking 동작이 물고기한테 가장 큰 어필이 되는 액션이기 때문에 계속 jerking을 줄 수 있으면 좋지만, 방금 빠졌습니다. 네, 더 빨리 감으면 따라오기도 하는데 수심이 얕아서 지금 벌써 떠버렸어요. 지그가 보였거든요, 수면에.
지금 간단하게 오늘 저녁 내기를 하고 있는 중인데, 지금 낚시 시작한 지 한 30분 만에 4대4 스코어가 지금 비슷해졌습니다. 네, 지금 딱 요만한 광어부시리들이 주종이고요.
나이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레인보우 크롬 지그 하나로 지금 서로 배틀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나이스. 4대4. 저도 분발해서 빨리 다시 갭을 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내기를 하다 보면 약간 마음이 조급해지는 게 있어서 바닥을 안 찍거나 찍기 전에 이제 랜딩을 하고 jerking 주는 경우가 생기는데, 히트! 네, 요번에도 jerking이 빠졌다. 그리고 와, 얘들이 지금 바늘털이를 너무 심하게 해서 <laughs> 지금 두 번째 털렸습니다, 연속으로. 입질은 계속 잘 오는 상황이고요. 지금 다른 분들은 버티컬 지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버티컬 지깅보다는 약간 캐스팅 지깅이 탐색 범위가 넓다 보니까 바이트 양은 지금 조금 더 많은 상황입니다. 햇볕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있었더니 숨도 많이 차고 발음도 좀 부정확해져서 지금 잠깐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노트네 0.5노트 열물 다 왔네.
네, 오늘이 지금 열물인데 조류는 max입니다. 지금 오늘 오전에는 진짜 물이 너무 칼칼 가서 진짜 낚시가 쉽지 않았을 정도로 조류가 셌는데 이제 조금 죽었어요. 막 조류가 셀 때는 열을 넘어가는 그 물발에 완전 계속 파도를 치는데 지금 이제는 물발이 다 죽었습니다. 히트! 우와! 3연속 바이트인데 앞에 두 번은 <laughs> 제가 <laughs> 털려버렸고, 요번 거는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한번 보자.
지금 터는 게 방어 같아요. 대삼치일 수도 있고 일단 부시리는 확실히 아닌 것 같습니다. 따라오거든요. 강제 집행을 했을 때 이렇게 따라오는 건 대삼치거나 방어입니다. 와, 와, 용건의 얼굴을 보여드리도록 조금 강제 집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손맛 좋습니다. 이거 로드가 대삼치 로드라서 알방어가 물어도 손맛이 좋습니다. 와, 네, 방어, 방어.
와, 씨알 크다, 이거는.
아니야. 작아, 작아. 힘을 좀 씁니다. 너무 강제로 하면 입이 찢어져서 조금 여유를 주고, 네, 스스로 올라올 때까지 너무 강제 집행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네, 방어. 어이구, 이거, 이거, 이거. 감사합니다. 네, 아. 후. 네, 오늘 지금 요런 사이즈 계속 나오고 있어서 너무 재밌고요. 5대4. <laughs>
예.
아, 지금 단시간에 좀 많이 잡았더니 <laughs> 체력적으로도 조금 <laughs> 힘드네요. 지금 14마리째입니다. 랜딩 한 것만 14마리고, 실제로 걸다가 아까 막 여에 쓸려서 터지고 감겨서 터지고 한 것들까지 합하면 오늘 한 18마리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초보분들도 낚시 방법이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내려갈 때 잡아주는 것만 하시고, 줄이 풀려가다 멈추면 바닥이라는 거, 바닥에 닿았을 때 지그시 끌면은 밑걸림이 걸리니까 바닥에 닿자마자 로드를 들면서 바로 jerking을 해주는 게, 네, 지금 포인트 이동한답니다. 지금 바닥을 찍기 전이고 포인트 이동을 한다고 해서 지금 좀 빠르게 감고 있습니다.